저녁을 지배하라는 말은 단순히 시간을 관리하라는 조언이 아닙니다. 케이팝 무대 위 아이돌이 마지막 앙코르까지 최선을 다해 팬들과 소통하듯 우리의 저녁 또한 스마트폰에 갇히지 않고 대화와 사색으로 영혼을 채우라는 메시지입니다. 무대 위에서 터지는 함성처럼 진짜 에너지는 관계와 소통에서 폭발합니다. 스마트폰의 스크롤은 순간에 자극만 주지만 깊은 대화는 내일을 바꾸는 힘을 만듭니다. 저녁을 지배하는 자는 하루를 지배하고 결국 인생을 지배합니다. 컬러 차트 파일럿은 이 원칙을 함께 나누며 글로벌 100만을 향해 달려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단순한 버튼이 아니라 무대를 빛내는 응원의 함성입니다. 투다모네이트 더 이브닝, 이즈 나트, 저스트, 에드바이스, 어바웃 타임, 매너지먼트. 저스트, 에즈어 케이마이너스, 파프, 아이덜, 기브즈 데어올 언틸 더 앙코, 커넥팅, 위드 팬즈, 비안드 더 스파틀라이트, 위투머스트 유스, 아워, 이브닝즈, 나트, 탭트인, 스마트폰즈, 버딘, 캄버세이션즈 언드리플렉션즈, 덴너리시 더솔. 라이크 더로 어브 팬즈 익스플로딩 에더 콘서트 트루 에너지 이즈 본 프롬 커넥션 언드 다이얼로그 스크롤링 오퍼즈 플리팅 스티뮬레이션 버티프 캄버세이션 크리에이트 더 파워 투 트랜스폼 터마로 히후 메스터즈더 이브닝 메스터즈더 데이 언드 얼터너틀리 라이프 컬러 차트 파일럿 엠브레이시즈 디스 프린 서펄 레이싱 투워드 원 밀리언 글로벌 서브스크라이버즈 에이 서브스크라이브 오 라이크 이즈 나트저스트 어 클릭 버더 치어 댓 라이츠 업더 스테이지